네, 지난 영상과 이어서 말씀을 드릴게요. 자, 불림 이렇게 예, 결국 입자를 미세하게 만든다 이런 개념으로 하는 건 이해가 되는데, 그러면 여, 우리가 보통 불림을 소준, 태울 소자에다가 소준 표준화시킨다. Normalizing이다. Normalizing. Lizing이다. 이렇게. 그럼 표준화, 뭘 표준화시키겠다는 얘기입니까? 뭘, 뭐 조직이 뭐 표준화 안 됐다는 얘기입니까? 그 얘기를 잠깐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거 잠깐 치우고요. 자, 처음에 주조부터 할게요. 주조. 처음에 우리가 에스 사십칠 만들면 탄소량이 영 점 사 퍼센트니까 탄소, 규소, 망간, 인황 들어가 있고, 탄소 영 점 사, 그러면 규소는 뭐 약 한 일, 일 퍼센트, 일 점 오 퍼센트 들어가고, 망간 영 점 오 퍼센트 들어가고, 인황 영 점 영오 이하 뭐 영 점 영오 이렇게 되겠죠. 그렇게 들어가 있는데, 그럼 그 주조했을 거 아니에요. 주조. 주조 용광로에서 만들어가지고 제철소에서 만들어, 포스코나 뭐 광양에서 만들겠죠. 다른 제철소에서 만들었습니다. 만들어서 주조에, 그럼 이제 땅에 부어야 되죠. 이렇게 땅에 이제 붓겠습니다. 주조를 해가지고 액체 금속을 에스 사십칠 부었습니다. 보면 응고되겠죠. 응고되면 어떻게 됩니까? 응고되면. 응고되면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운반해야 되니까 ingot 또는 billet이라는 이름으로 이렇게 해서 얘를 이제, 이제 가져가야 돼. 공장으로 가서 제조 공장에 볼트 만든다면 볼트 공장에 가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러면 주조했잖아. 주조했으면 이걸 보통 뭐라는 거예요? 강인 강이면 주강이다. 막 에스 사십칠인데 S라는 걸 붙이면 안 되죠. 그냥 주조했으니까 cast, cast steel이죠. 주조, 주강, 주강, cast, cast steel입니다. 주강입니다. 자, 이 상태로 우리가 보통 주강 볼트 들어보셨습니까? 주강 볼트 안 씁니다. 왜? 그분들이 불균일하다, 불균일하다. 주조했기 때문에. 그래서 소준, 표준화 해가지고 균일 조직 만들자. 그런 얘기잖아요. 그럼 왜 불균일이냐 볼게요. 얘를 보고 위에서, 위에서 단면을 잘라가지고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현미경으로 쫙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습니다. 자, 주조했을 때, 자, 액체를 부으면 바깥쪽이 먼저 응고될까요? 안쪽이 응고될까요? 바깥쪽은 바로 어떤 외부의 기온에 바로 접하니까 바로 먼저 응고되겠죠. 그래서 바깥쪽이 먼저 응고됩니다. 이렇게. 먼저 응고되고 빠르게 응고되니까 입자가 좀 미세해집니다. 이렇게. 우리 홀패치 효과처럼 입자가 미세하면 단단해진다 그랬잖아요. 경도가 높아집니다. 입자. 이걸 보통 우리는 일 번 주조했을 때 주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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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조입니다. 주조. 주조했을 때 상태가 칠 층이다. 칠 층, 칠러, 뭐 칠 층, 씨 에이치 에이. 좀 빨리 생각됐다, 과냉됐다 그랬는데 칠 층, 이 번. 자, 아직은 액체입니다. 자, 시간이 좀 여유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금 커집니다. 이게 입자가 커지면서 기둥 모양이죠. 기둥 모양. 그래서 보통 우리가 기둥 주자 써가지고 주상정이다. 이래서 이 번, 여기 이 번이죠. 이 번 주상정 기둥 모양이다. 이렇게 주상정으로 응고됐다 그런 뜻이고. 자, 마지막에 이제 동글동글하게 이렇게 응고됩니다. 이걸 보통 삼 번 입상정이다. 이렇게 부릅니다. 입상정. 그래서 주조를 하면 주조, 주조, 주조 시 세 가지 모양이죠. 세 가지 모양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세 가지 모양은 칠 주입. 자, 균일, 불균일, 불균일합니다. 경도를 찍어볼게요. 홀패치 효과에서 입자가 미세한 거 중간 조대하다 그러면 다 차이 나겠죠. 자, 그냥 쓰면 되지.
쓰면 안 되죠. 만약에 볼트를 만들었다. 다른 뭐 기아 이빨을 만들었다. 한쪽은 단단, 한쪽은 무르면 어떻게 했습니까? 이게 불균일하게 돼가지고 고장이 쉽게 나겠죠. 이건 안 된다. 표준화 시키자. 그러면 표준화, 볼트 만드는 공장에 만약에 보냈다. 그러면 표준화 시키는데 다시 녹이면 어떻게? 다시, 다시 녹이면 다시 주가 돼가지고 다시 똑같아지니까 이걸 녹이지 않고 표준화 시키는 방법, 그게 바로 뭐냐면 소준, normalizing, 표준화 열처리 불림이다. 이게 불림입니다. 불림. Normaliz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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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zing 이렇게 됐죠. Z I N G, normalizing이고 구백오십 도에서 녹이진 않았죠. 천오백 도가 융점이니까 한 시간 유지한 다음에 공냉시켰더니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이렇게 바뀝니다. 이게 전부 다 칠주입이 어떻게? 전부 다 똑같이 입자 모양으로 이렇게 균질한 입자 모양으로 바뀝니다. 에스 사십칠하면 이때부터 에스 사십칠이라고 부르죠. 에스 사십칠하면 절반 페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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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페펄 이렇게 되겠죠. 그럼 주강, 주, 주를 떼는 방법, 주를 떼는 방법, 캐스트, 주를 빼는 방법은 불림밖에 없습니다. 열, 열은 열로서 이열치열. 그래서 이게 바로 드디어 강이 됐습니다. 요게 불림의 목적입니다. 자, 불림에서 볼트를 만들어 볼게요. 불림 볼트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만들었죠. 자, 입자가 좀 미세하다 그랬죠? 미세했습니다. 자, 풀림과 불림의 차이점은, 풀림은 입자 큰 거, 불림은 입자 작은 거, 그 차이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보통 우리가 불림을 쓰시면 됩니다. 불림, 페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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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페펄. 자, 이대로 쓰실 거냐? 페 플러스 펄라이트, 페펄. 이건 좀 약하죠. 왜? 페라이트, 이게. 페라이트는 무르잖아요. 순철을 무르잖아요. 무르잖아. 알파, 페라이트. 여기는 뭐예요? 여기는 강하지만 뭡니까? 하얀 거 알파 페라이트, 새까만 거 시멘타이트, 페라이트. 펩시, 펩시 뭡니까? 펄라이트죠. 합쳐서. 페펄. 그래서 페펄. 이게 좋은 겁니까? 자, 이걸 어떻게 합니까? 담금질 뜨임에서 sorbite 꿈의 조직을 만들어야 되겠죠. 올리겠습니다. 올렸습니다. 몇 도? 그래서 구백오십 도까지 올렸다. 구백 도다. 그래서 구백오십 도. 너무 많이 올렸죠? 한 팔백오십 도까지 여기까지 상관없습니다. 칠이삼 넘어가면 되니까 팔백오십 도 올렸습니다. 어떻게 됩니까? 돌리면 이렇게 되겠죠. 자, 결정립이 좀 이렇게 미세하다 보시고, 좀 더 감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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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마. 다 오스테나이트죠. 자, 퀴즈. 자, 오스테나이트 에프씨씨와 비씨씨 차이점. 지금의 비씨씨죠. 비씨씨에서 오스테나이트 바뀌었습니다. 자, 그럼 어디 차이점? 자, 철은 뭡니까? 철심에서 넓은 간격에서 면심, 좁은 간격으로 바뀌었어. 세금 중간은 비어있고. 자, 에프이 쓰리 씨 어디 갔어요? 에프이 쓰리 씨. 에프이 쓰리 씨. 분해됐죠. 자, 에이원 변태 넘어가면서, 에이원 변태 넘어가면서 에프이 쓰리 씨는 해쳐 모여 분해됩니다. 에이원 변태, 에프이 쓰리 씨의 수명은 칠이삼 도입니다. 에이원 변태 칠이삼, 칠이삼 도. 자, 올라갔습니다. 어디 갔습니까? 에프이는 제자리에 돌아가고 탄소는요? 탄소는 에프이 뱃속에 바뀌었죠. 뱃속에 바뀌었습니다. 이게 오스테나이트죠. 오스테나이트. 뱃속에 잘 보시면 뱃속에 텅 비어 있죠. 텅 비어 있습니다. 여기 탄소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탄소 이거 사십이 퍼센트 공간에 오십 퍼센트지만 온도가 높으니까 약간 벌리면서 딱 맞게 뿅 하고 들어갑니다. 그래서 문이 딱 닫혔죠. 이 상태에서 자, 수냉. 다시 선행하면 어떻게 선행하면요? 선행하면. 선행하면 다시 페펄. 이대로 쓰시면 물러서 못 쓴다 그랬죠. 자, 강하게 만들어야 되겠다. 어떻게 됩니까? 담금질 수냉 하면 어떻게 돼요? 수냉, 수냉. 담금질 담금질이고요. 영어로 뭡니까? Quenching, Q U E N C H I N 해버리시면 다다다다다다다 뒤죽박죽. 자, 이건 뭡니까? 이거는 이건 탄화물이 아니고 이건 뭐, 에프이 속에 뭡니까? 탄소가 옆구리에 박힌 불완전 고용 상태, 과포화 고용 상태. 그래서 과포화 고용됐기 때문에 이것 때문에 단단해지는 거죠. 그 다음에 팽창 뒤틀림, 가공경화. 그 마르텐사이트, 이게 마르텐사이트입니다. 마르텐사이트 강화기구 세 가지. 마르텐사이트 이런 게 쓸 수 있죠. 마르텐사이트 단단해지는 이유, 강화기구. 강화기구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일 번 고용 강화. 누가 고용됐습니까? 고용체란 말은 용질 원자 속에 용량 원자가 한 마리씩 바뀌었다. 탄소가 바뀌었죠. 탄소 C, 탄소. 이 번 자, 가공경화. 왜 가공경화입니까? 얘가 뭡니까? 뒤틀림. 팽창 뒤틀림. 팽창 뒤틀림. 팽창하고 팽창됩니다. 이게 뒤틀림 돼가지고 뒤틀림. 걸레 짜듯이 짰습니다. 그 다음에 결정립 미세화. 결정립 미세화. 결정립 미세해지면 어떻게 됩니까? 단단해진다. 홀패치 효과죠. 홀패치 효과. 왜 결정립 미세화 됐습니까? 자, 결정립 몇 개입니까? 하나, 둘, 셋, 네 개, 뭐 이 정도 됐는데 이게 다다다다다다다 이게 다 하나의 결정립으로 볼 수 있습니다. 하나, 하나 자자 결정립으로 볼 수 있어요. 결정립이 뭐 수천 개로 바뀌었죠. 결정립 미세화 이렇게 했습니다. 홀패치 효과. 요게 마르텐사이트 강화기구 세 가지. 그대로 쓰면 부러지니까 어떻게 됩니까? 이걸 반드시 뜨임해야 되는데 뜨임 사 단계. 사 단계니까 sorbite 만들어 보겠습니다. 꿈의 조직 sorbite. 이거 어떻게 됩니까? 사 단계 바로 하시면 되죠. 다 빠져나와가지고 고용능이 빠져나와서 에프이 쓰리 씨인데 조대 입상이죠. 조대 입상 시멘타이트. 트루스타이트는 미세 입상이고 조대 입상 sorbite. 사 단계 뜨임, 사 단계 뜨임 이렇게 와서 뜨임. 자, 추천 온도 구조용강. 구조용강 추천은 육백에서 육백오십 도 이거 지키셔야 됩니다. 이거 추, 추, 추천 온도가 아니고 이거 뭡니까? 최적 온도입니다. 이거 넘어가면 안 되죠. 최적 온도라고 보시고. 사 단계 뜨임은 보통 몇 도냐면 사백에서 에이 원 칠이삼이죠. 직하까지만 해야 되는데 직하 에이 원 칠이삼 직하까지인데 요거 들어 쓰시면 안 되고 사 단계 뜨임은 구조용강, 고장력 구조용강일 때 고장력 구조용강은 특별히 육백에서 육백오십 도. 낮으면 단단해서 부러지고 높으면 물러서 못 씁니다. 그렇지만 스프링 어때요? 스프링. 스프링 조심해야 돼요. 스프링. 스프링 뜨임 요건 특히 조심해요. 스프링 뜨임은 스프링은 사백오십에서 오백 도 요걸 반드시 지키시고요. 자, 이거보다 물러면 높으면 어때요? 물러서 탄력이 떨어져요. 낮으면 부러집니다. 그리고 특히 조심해 주시고. 그래서 자, 말, 아, 페퍼를 오스테나이트 만들어서 마르텐 만들어서 이렇게 sorbite 만드는 거, sorbite, sorbite. 이걸 보통 우리는 이렇게 만드는 것을 조질 열처리다. 조질. 일본 쪽에서 그렇게 얘기합니다. 조질 열처리. 조질이란 말 나오면 아, 이건 일본 쪽 말이고 요거는 이런 뜻이구나. 조질 열처리. 질을 조정했다 이런 뜻이죠. 이렇게 해서 불림의 목적, 소준의 목적, 불균일 조직을 칠주입을 입상정으로, 입상정으로 부르면 되겠죠. 균질한 조직으로 이렇게 바뀌었다. 이런 개념으로 우리가 이해를 하시면 요거 불림과 열처리의 간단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좀, 좀 기억해 두시고 요거 특별히 요것도 좀 감안해서 현장에서 최적의 온도를 맞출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